전 세계 서비스인데 우리가 뭐 북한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서비스를 <laughs> 중지한다는 게 일단은 아 이게 일 년 전에 화질 낼 때부터 예정돼 있던 거긴 한데 일 년 동안 우리가 아무것도 진행시키는 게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통신사 카르텔을 이기지 못했죠. 아, 아, 뭐 이, 이기고 문제가 아니라 통신사 카르텔에 대해 뭐 어떤 대단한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고 해야 되나. 아, 하여튼 유튜브 이슈 뭐 저는 뭐 유튜브 동시송출 계속 해오긴 했지만 트위치는 트위치 나름대로의 이제 그 독보적인 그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특유의 그게 있는데 분위기도 그렇고 그거를 전 세계에서 우리만 <laughs> 우리만 배제된다는 게 말이 되나. 그것도 통신사 때문에. 아, 깝깝합니다. 깝깝해. 지금 그래도 수익을 뽑을 정도는 안 돼도 그래도 숫자는 그래도 찔끔찔끔씩 쌓이고 있는데 제휴 스트리머 해가지고 그래도 뭔가 좀 성장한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걸 조져버리네. 이게 유튜브랑은 좀 느낌이 좀 다른 게 유튜브는, 유튜브는 아무래도 영상들이 메인이다 보니까 트위치는 약간 그 뭐냐 케이블 채널 같은 막 채널 돌려가면서 보는 그런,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건데 이거를 딴 서비스에서 대체를 제대로 해줄 수 있는 데가 있나? <laughs> 이거를 뭐 네이버도 뭐 지식인이 치직 <laughs> 이 말 발음 존나 이상한데 이거 진짜 쓸 건가? 하여튼 그런 거 한다고 그러고 뭐 아프리카는 논외고 <laughs> 아프리카는 고려할 생각이 없는데 아, 킥 같은 데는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얘기들이 있고 하니까 트위치 같은 놀이터가 사라지는 건 좀 이게 가끔씩 외국에서 또 보고 그러니까 나름 해외 진출의 그 발판이 있는 부분도 있는 건데 국내 서비스를 이전해버리면은 어 그런 건 나가리잖아요. 이게 버튜버라는 것 자체가 좀 글로벌하게 소, 소, 소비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이거를 또 한국에서 놓치네.
그래서 한 열한 시쯤에 소식 갑자기 자다가 <laughs> 낮에 자는데 소식 갑자기 듣고서 잠이 안 와가지고 <laughs> 아 이게 무슨 네, 다른 사람들 반응들 좀 보다가 방송을 켰는데, 켠 이유는 결국 그래 우리가 일 년간 어 이슈가 이미 이제 트위치에서 우리 철수할 수도 있음 하는 느낌의 이제 그런 시그널을 보였는데 일 년 동안 사실상 처음에만 물다다가 얘기해버렸죠. 한국 특성이라고 해야 되나, 이건 이런 건 냄비 근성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다. 아, 하여튼 그래가지고 좀 이거 이슈 일 년 전에 이슈 났을 때랑 사실상 뭐 딱히 다른, 다른 게 없거든요. 그 내용을 조금 유튜브 영상을 다시 보면서 좀 되새겨봤으면, 그래서 영상 네 개를 준비했습니다.
알 수가 없다고. 이거는 국가 간에 일어날 수 있는 무역 분쟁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아, 터질 게 터졌죠.
음, 통신사들은 뭐 돈 계속 버는 거지만 그 피해는 훨씬 더 광범위하게 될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거지.
딱히 이거다 싶은 데는 없긴 해요.
다른 나라도 아, 그래?
그냥 유튜브 유지하고
저런 나라가 된단 말이야? 그럼 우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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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글이 내야 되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뭐 이거는 뭐 상상일 뿐이지만 미국이 어떻게 나올지도 사실 알 수 없는 부분이란 말이야.
뭐 지직이나 킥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문제가 단순히 국내 씨피 업체와 해외 씨피 업체의 갈등 가지고를 지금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인가?
근데 둘 다 좀 그렇죠.
아무튼 사안이 되게 복잡하게 엉켜있는 사안이고 우리에게 미칠 파장은 상당히 어떤 형태로든 통과되든 안 되든 안 되더라도 요금 인상의 후폭풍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국민이 민감하게 이것들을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은 진짜 당해. 어떻게 당해도 당할 수 있는 이런 위기에 사실 우리는 있다라는 거지.
합당했죠. 아이고 조졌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트위치만한 그게 없는데 다들 뭐 트위치를 따라해서 대체할 수 있게 하겠다 하고 있는데 정말 그렇게 될까? 정말 그 정도가 될까? 나는 이게 미국 기업이고 해외 기업이어가지고 그 특유의 느낌이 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킥은 뭐 미국 쪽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게 좀 너무 컨텐츠 범위가 어 과하게 넓다고 해야 되나?
약간 포노브가 <laughs> 일반 영상도 확장하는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 그 중간 어중간에 있는 것 같고, 나는 킥이랑 그 네이버랑 둘 다 보긴 봐야 되는데 아 애매해요. 그래서 가고 싶지 않아요. 뭐 설정이라고 해봐야 뭐 계정 만들고 스트리밍 걸고 하면 끝이긴 한데, 일단은 결국 대기업들이 어떤 선택하냐는 것도 좀 달렸고, 이렇게 넘어갔을 때 사람들이 적응을 잘 하나도 문제될 것 같아요. 뭐 저는 뭐 어차피 동시노출 했으니까 유튜브만 해도 딱히 상관없을 수도 있는데, 유튜브는 유입이 좀 애매한데, 아 유입이 없는 건 아닌데 너무 범위가 넓다고 해야 되나? 그 딱 트위치는 이런 분야에 볼 사람만 딱 와서 보기 때문에 좀 편안한 느낌이 있는데, 스트리밍하는 입장에서도 유튜브는 너무 광범위해요. 가끔씩 들어와가지고 나 이거 왜 알고리즘에 뜸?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내가 띄운 것도 아닌데 <laughs> 애매합니다. 애매해. 일 년 전부터 이게 예견이 된 일인데 이걸 에바 에바 통신사만 한 건 모르겠는데 국회에서 같이 해가지고 개판난 거죠 사실. 이제 그게 촉발된 게 법까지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이런 지랄한 거니까. 아 오늘 열한 시인가? 갑자기 소식이 들려와가지고 자다가 깨가지고 잠도 안 오고 딴 방송들 이것 때문에 불타는 거 좀 보고 있다가 방송을 켰는데 결국엔 일 년 전 문제가 어영부영 지나가면서 터질 게 터진 거라서 아, 참 그래요. 전 세계 서비스인데 우리가 뭐 북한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서비스를 <laughs> 중지한다는 게 어, 확실히 한국에 문제가 있지 않나 싶어요. 아, 개판 나는 거죠. 말 그대로 회사가 실업자 되는 거나 다름없는데, 물론 이제 이전할 수 있게 트위치에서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장사가 이전만큼 잘 되냐 하는 힘들겠죠. 아무래도 그만큼 이곳저곳으로 시청자도 분산되고 스트리머도 분산되는데 이거는 사실상 막을 수 있으면 막아야 돼요.
최대한 움직여가지고 여론 움직여서 망 사용료 좀 폐지하게 하는 게 맞거든요. 이건 스트리머만 문제가 아니라 트위치 이용자 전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트위치만, 트위치가 이렇게 손해를 남긴다? 그러면 다른 업체도 비슷한 루트를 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우리나라 서비스들은 대체로 거지 같은 부분도 있고, 어차피 의무란이라 가지고 해외 시청자 유치가 안 되는 것도 문제거든요. 진짜 말을 하는 날벼락이야. 황당한 것보다는 황망이라고 해야죠. 황망하다. 아, 깝깝하네. 이게 해외 스트리머 보는 사람일 텐데, 물론 이제 그거는 볼 수 있게 어떻게 해보겠다고 하는 것 같고, 반대가 문제죠. 이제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스트리밍 하고 있으면 가끔씩 이제 외국 사람들도 보는 거거든요. 아, 그런 수요가 있는 게 좋은 건데, 어차피 이주하는데 유튜브는 어차피 하고 있는 거고 나머지 다 한국 서비스밖에 없잖아요. 입지가 더 좁아지는 거죠. 네이버에서 새로 이제 칠십인가 한다고 하는데 아직 나와봐야 알겠지만 아마 트위치 완전 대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일단 나오는 거 봐서긴 하지만 어 굳이 할까? <laughs> 아니 차라리 킥으로 가면 모를까. 일단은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보고, 트위치도 서비스 한국 종료한다고 해도 아이피 완전 틀어막는 거 아니면은 해외로, 해외 서버로 그냥 걸어가지고 송출은 일단은 해볼까 싶긴 해요. 그냥 그대로. 근데 유튜브 유입이 없는 것도 아니고 너무 이제 유입되는 범위가 너무 광범위해서 그렇지. 그리고 유튜브에서 유입돼서 트위치 넘어온 경우가 일반적으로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무시할 수는 없죠. 트위치는 그냥 이제 외국인 수요를 위해서 어차피 버튜버라는 게 또 그냥 외국인이 볼 수도 있다 정도 열어놓는 거라고 봐야 되나? 어차피 따로 뭐 다른 걸 하는 거 아니니까. 그것도 몰라요. 그때 가면은 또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 스트리머들을 보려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열어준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외 송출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그냥 해외로 해가지고 볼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네이버는 일단 아직 서비스도 안 나왔으니까 나오면 좀 살펴보고, 망, 망 사용료를 어떻게 손을 봤어야 되는데 여론이 약해가지고 여론이 훨씬 세야 되는데 아, 다들 난리구만. 트위치 보면은 스트리밍하는 각종 학구들 <laughs> 방송들이 있는데 어 그냥 막 송출만 하고 아무도 안 보는 것도 있고 막 다양하잖아요. 근데 그런 방송들이 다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이게 유튜브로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어떻게 되려나. 오늘 건이 하나 터졌으니까. 근데 별 대단한 게 없어요. 그냥 망 사용료 문제는 진짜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게, 망 사용료를 우리나라에서 이제 자꾸 받는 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특히 이제 왜 지금 외국 기업한테 텃세를 부리는 거잖아요. 왜냐면은 국내에서 국내 업체들한테 받는 것보다는 비싸게 받는 상황인 거니까. 그러면은 우리도 똑같은 꼴을 당할 수 있다는 <laughs> 게 문제죠. 근데 우리나라들은 갈라파고스랑 우리나라 서비스가 해외까지 글로벌 서비스 하는 경우가 드무니까 이제 그 점이 통신사로서는 씨피, 그러니까 컨텐츠 provider 측에 약점을 주고 있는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내 업체들한테도 이렇게 막 받아내지. 해외 서비스 진출이 이렇게 막 우리나라 서비스들이 잘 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좀 하는 업체가 나오기가 어려운 게 뭐 한국 자체의 특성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자꾸 망사용료를 받으니까 크지를 못하고 이제 망사용료 내단, 내는데 허덕이다가 사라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또 경쟁력이 떨어지는 부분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국가적으로 좀 콘텐츠 provider 업체들이 좀 클 수 있게 좀 그런 방향으로 좀 모색을 해줘야 되는데, 통신사 편을 정치권에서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꼴이 나는 거거든요. 앞으로도 컨텐츠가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데 컨텐츠 value가 점점 더 높아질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나라가 한 자리 차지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이렇게 몰고 가는 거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한테도 좋을 게 없고, 통신사도 씨피가 컨텐츠 하는 업체들이 좀 튼튼하고 국제적으로 이제 좀 팔리는 업체들이 우리나라 망에 붙어 있어야 우리나라 통신사 티어가 오르는 거거든요. 그게 안 되고 지금 그냥 망 사용료 해먹는 거에 안주하는 거니까 통신사한테도 발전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결과적으로 국가적으로나 국민적으로나 다 피해를 보는 방향인 건데, 그거를 어 적극적으로 이제 우리 같은 사용자들이나 그리고 정치권이나 이런 데서도 좀 제대로 방향을 잡고서 가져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일단은 제가 개발자라서 그런 부분도 있고, 이거는 통신사가 워낙 해먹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 우리가 지금 원신에다가 돈을 쓰는 게 돈 비싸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비싼 편이고. 근데 그럼에도 우리가 호요버스한테 막 엄청나게 불만을 갖거나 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이제 돈을 내가면서 사는 상황이고, 그만큼 매력적인 거를 가져다 주고 거기다가 재투자까지 제대로 해서 누리게 하고 사용자들이 그런 거를 해주기 때문에 이제 여론이 호요버스를 미는 건데, 통신사들도 사실 그래야 되는 거거든요. 통신사들도 뭔가 재투자하고 망 확장, 망이 이제 잘 굴러가고 사용 만족도가 높고 하면은 통신사한테 여론이 안 좋을 수가 없는데, 만약에 받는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제 우리나라 통신사들이 전혀 그렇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익은 계속 늘어나는데 더 해먹을 생각만 하고 망 재투자도 제대로 안 하고 파이브지 이십팔 기가도 날아가고 밀리미터 웨이브도 흐지부지하다 말고 이러니까 신뢰가 안 되는 거죠. 앞으로도 그냥 해먹기만 하고 통신 퀄리티는 더 안 좋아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다른 나라 서비스나 국내 서비스 같은 걸 쓸 때도 계속 페널티, 페널티를 먹은 채로 이제 우리가 쓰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해결을 사실 봐야 되는 게 맞는데, 이미 작년에 트위치 화질 내리고 브이오디 막고 했을 때 좀 여론이 확실하게 끌어가지고 길게 갔어야 되는데, 메이저 유튜버가 다룬 게 네 군데 정도? 그것도 게임이나 아이티, 그리고 그래도 좀 일반적인 데서 다룬 게 슈카 정도? 네 군데가 꼽히는데 어 그렇게 여론적으로 그렇게 달궈지지 않았어요. <laughs> 슈카도 그냥 다루긴 것만 이렇게 하지 이렇게 어떤 여론 조성이 되거나 하진 않, 않는 채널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어, 많은 곳에서 좀 언급이 됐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도 않고 그냥 언급이 되다 말고 뉴스감이 되다 말고 정치권에서 이거를 문제 삼다 말고 이렇게 일 년이 어영부영 지나가니까 이제 결국 터질 게 터진 거죠. 하여튼 뭐 그런 상황이고, 그게 문제가 당장에 이제, 이제 스트리밍 이벤트 같은 것도 트위치랑 연동되는데 트위치가 없어지면 이제 원친 스트리머들 한국만 불이익 받는 거잖아요. 게다가 드롭스도 못 받죠. 일반 사용자들도. 개판이야, 개판. <laughs> 우리가 다 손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목소리를 좀 내줄 필요가 있는데 사람들이 이게 어떻게 굴러갈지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트위치가 어떻게 보면 약간 매니악한 서비스이기도 하기 때문에. 근데 그래요. 우리 내가 즐겨가는 맛집이 있으면은 내가 살려줘가지고 좀 홍보가 되게 하든지 아니면 좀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좀 편을 들어주고 해가지고 살려놔야 나도 그 맛집을 즐길 수 있는 건데 <laughs> 이거를 어 그냥 보내버리면은 맛집이 막 여러 군데서 그냥 한 군데 그냥 사라진 건 모르겠는데 해봤자 이거 손에 꼽잖아요. 이거. 이런 거는 좀 상당히 타격이 크지 않나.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세 달 정도 남았는데 그 사이에 철수를 철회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어 진짜 어지간히 불타는 거 아니면 쉽지 않을 것 같고, 국감 시즌도 지나서 이게 터져가지고 또 좀 일찍 터져서 이슈를 끌었으면 모르겠는데 타이밍도 좀 아쉽네요. 유튜브도 뭐 안심할 수 없는데 트위터가 터지면 유튜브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안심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설마 트위치가 터지겠어? 하고 이랬는데 지금 터진 거기 때문에 트위치가 그 <laughs> 트위치 연말 파티 준비하다가 갑자기 어 서비스 종료 공지가 나가지고 뒤집어진 모양이던데 참 답답해요. 이게 트위치가 가장 delay가 적고 그 다음 유튜브, 그 다음 유튜브 포케이 순이라 가지고 방송 동시송출을 세 개 군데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데 트위치가 터지는 건 좀 그렇네요. 방 알림, 어, 방송 알림에 써놓은 것처럼 어, 내일 트위치가 망하더라도 송출은 매일매일 할 예정이에요.